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아침 기도를 드리겠습니다. 온 우주와 천지 만물 그리고 사람을 만드시고 지금도 일하시며 저희 기도를 들어주시는 큰 마음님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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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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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마음님, 지금까지 제게 복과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큰 마음님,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게 복과 지혜를 주시옵소서. 저와 제 가족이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내내 건강하고 안전하고 풍족하고 즐겁고 보람차고 만족스러운 삶을 누리도록 복과 지혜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주장해 주시옵소서. 제 온 마음 다해서 기도드리옵나이다. 들어주시옵소서. 이루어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